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염자들 이렇게 모아봤는데요. 염자는 재물을 부르는 식물이기도 하고요. 또 돈나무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들 키우시는 것 같아요. 저 역시 이제 몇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그냥 예뻐서 데려다가 키운 아이들인데요. 키우다 보니까 이제 뜻도 알게 되고, 그래서 이 아이들을 선물을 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또 아는 분들한테 또 선물도 해드리고 그랬던 염자들인데요. 오늘은 또 저희 집 염자들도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이 염자 아이들은 미니 염자, 꽃염자, 염자금, 칼라 염자, 또 하나 황금 염자까지 키웠었는데요. 황금 염자는 색감이 너무 황금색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데려다가 키웠었는데요. 한 2달 정도 키웠는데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금이라 그런가 조금 까탈스럽고 키우기가 조금 힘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보냈는데요. 오늘은 저희 집 염자 아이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가 제일 먼저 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미니 염자랍니다. 미니 염자. 이 아이가 2년 정도 된 아이인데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그래서 데려왔는데 저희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또 완전히 또 초록쟁이가 돼가지고요. 안 이뻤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시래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키웠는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장소도 바꿔줬어요. 현관에서 본 베란다는 해가 일찍 가요. 일찍 져버리고요. 또 안방에서 보는 베란다는 오후 한 4시까지 햇볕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장소를 바꿔줬어요. 그쪽으로. 햇볕을 좀 많이 보는 아이들은 그쪽으로 많이 다 옮겨줬고요. 그래서 그런가 햇볕도 많이 보고 또 겨울에도 또 예쁘게 물이 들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예쁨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되게 얼음땡 하고 있었어요. 잘 크지도 않더라고요. 못 자라지도 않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작년 봄쯤 이렇게 적심을 해줬어요. 적심을 해줬는데 그 적심한 자리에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자라고 있어요. 한 자구가 한 3cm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이게 한 2두가 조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2두가 이렇게 나와서 자라고 있어요. 이제 살짝 이렇게 그래서 조금 풍성해지기도 하고 조금 자란 것 같은데요. 한 5cm, 6cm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래서 요 위에 적심한 위에 머리 부분은 다른 데다가 이렇게 심어줬고요. 염자는 적심도 잘 되고요. 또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예요. 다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염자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데려온 아이가 요 아이예요. 칼라 염자. 칼라 염자도 되게 얼음땡 하고 있었어요. 요 아이도 이제 1년 넘게 키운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얼음땡 하고 있어가지고 요 아이도 적심을 해줬답니다. 작년 8월 달쯤 적심을 해줬어요. 근데 자구가 되게 늦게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조금 일찍 나와서 자라고 있었고요. 여기는 조그만하게 또 이렇게, 요건 좀 나중에 해준 것 같아요. 적심을 나중에 해줬고요. 여기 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두 개 나와서 자라고 있고요. 색감이 되게 예쁘면서 자라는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이렇게 잎장들은, 이렇게 나오는 잎장들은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예뻐요. 되게 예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잎장들도 반딱반딱하게 예뻤었는데요. 지금은 빛이 조금 많이 없어졌어요. 물 줄 때도 저는 2로 안 주고 1로 주니까 여기가 조금 먼지가 끼어서 그런가 좀 반딱반딱거림이 많이 없어졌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이 아이가 요즘 신품으로 나오는 그 무지개 염자가 있어요. 그 무지개 염자를 많이 닮았어요. 칼라 염자가. 색감이 이렇게 무지개 염자같이 닮았어요. 너무 예쁘죠? 색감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적심한 그 위에 부분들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이제 뿌리가 내려서 새로운 또 잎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자구들이. 지금 이제 빽빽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좀 더 크면은 이제 뿌리가 더 완전히 많이 내리면 그때 또 이제 하나하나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 아이도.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데리고 온 아이가 꽃염자인데요. 꽃염자도 1년 넘게 키웠는데 꽃은커녕 한 번도 못 봤어요. 꽃은 한 번도 못 보고요. 이 아이 물들면 되게 예쁘답니다. 또 이 아이도 되게 얼음땡하고 있었어요. 얼음땡하고 있었는데요. 이 아이도 적심을 해줬어요. 적심 해줬는데요. 지금 2두로 이렇게 나와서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2두가 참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많이 자라고 있고요. 여기에 있는 그 적심한 위에 부분은 또 다른 데서 이렇게 키웠었는데요. 요 아이가 다른 화분에서 1년 넘게, 1년 정도 자랐던 화분에서 너무 안 커서 분을 바꿔줬거든요. 요 화분을 옮겨줬어요. 새로 분갈이 해주면서 그 위에 부분 뿌리 내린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런 아이들 같이 합식을 해줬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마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잎꽂이 아이들이고요. 잎꽂이도 참 잘 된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려온 아이가 염자금이에요. 염자금인데요. 금은 하나도 안 보여요. 여기가 금인가? 살짝 노란 게 이게 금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요. 염자금으로 데려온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너무 얼음땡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작년 가을쯤 적심을 해줬는데요. 자구들 보세요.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자구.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와서 자라고 있고요. 올라오면서 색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자구들이 이렇게 색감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 적심한 그 윗부분은 이렇게 여기다 심어줬는데요. 뿌리 내려서 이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뿌리 내려서 이제 안 뽑혀요. 요 아이들은 칼라 염자도 그렇고요. 염자 금도 잎꽂이는 잘 안 되더라고요. 실패를 좀 많이 했는데요. 지금 잎꽂이한 아이들은 없어요. 없고요. 그래서 그래도 적심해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뭐 괜찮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하나를 여기다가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언젠지는 모르겠는데요. 여기다가 심어 놨는데 여기도 되게 안 컸어요. 안 커서 여기도 적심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이두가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까 미니 염자랑 꽃염자랑 적심을 해서 다른 데다가 심어줬던 아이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만큼 자랐고요. 여기다가 같이 합식을 해준 거예요. 여기도 이제 미니 염자, 꽃염자 같이 섞여 있는데요. 조그만 아이들은 잎꽂이로 키운 아가들이에요. 여기는 위에 적심해서 위에 부분 뿌리 내려서 여기다가 합식해준 아이들이고요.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살짝 물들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자구들 보면은 살짝 물들어 있는 상태랍니다. 잘 자라기는 해도요, 깍지가 좀 끼더라고요. 염자들이 깍지가 조금 끼더라고요. 건조하거나 통풍이 안 되거나 겨울에 이제 창문을 닫아놓고 키우다 보니까 건조하고 그래서 깍지가 좀 많이 꼈어요. 그래서 깍지 살충제를 한 이틀 걸러서 한 번씩 계속 그냥 계속 뿌려줬거든요. 결국은 이제 깍지들이 다 없어졌는데요. 그래도 이제 요즘은 이제 그러고부터는 계절 상관없이 2주에 한 번씩, 길게는 한 달에 한 번씩 깍지 살충제를 뿌려주고 그러거든요. 지금 이제 깍지는 없답니다. 깍지는 없고요. 이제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염자들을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